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두콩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에게 요새 최애 후드랑 맨투맨을 보여드리고 제가 만든 후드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첫 번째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베리영 후드티입니다. 우선은 베리영이라는 브랜드를 만든 지는 조금 됐어요. 조금 오래됐는데 정말 시행착오가 이번 연도 봄, 여름부터 계속 준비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짜그라지고 마음에 안 들어서 안 만들고 드디어 이제 제 마음에 드는 후드가 나왔습니다. 이 브랜드 name이 베리영이잖아요. 근데 이게 berry가 V의 berry가 아니에요. B의 berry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블루베리, 라즈베리, strawberry 하는 그 berry에 young, 젊음이 합쳐져서 베리처럼 상큼한 젊음? 이런 걸 생각하고 만든 거거든요. 저는 옛날부터 나이가 먹어도 어린 친구들과 말이 통하는 할머니가 되고 싶다 이런 게 꿈이라고 했잖아요. 그만큼 이 젊음이라는 거에 나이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베리처럼 상큼한 젊음을 갖고 가고 싶어서 이제 베리영이라고 짓고, 이 후드는 저도 이거 샘플 한 장으로 연명하고 있을 정도로 웬만한 물량을 물류창고에 다 보내놓은 상태라서 검은 후드에 제가 좋아하는 가오리핏 그리고 길지 않은 기장이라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여요. 그리고 한혜연 선생님이 이제 트렌드라 했던 이 퍼프 소매에다가 이런 아방한 핏에 영영영이라는 이런 디자인을 꽝 박아서 출시를 했는데요. 왜 베리영을 박지 않았냐면 베리영 디자인도 있긴 있었는데 저랑 같이 디자인하는 경아 친구랑 봤을 때 만족했던 디자인이 이런 귀여운 디자인이어서 여기에 되게 잘 어울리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후드를 만들게 됐어요. 딱 제가 좋아하는 그냥 스타일이에요. 이게 대중적인 스타일이라기보단 그냥 제가 좋아해서, 그리고 취지도 그냥 내가 입고 싶어서 만든 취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후드티를 만들어서 제가 요즘에 제일 자주 입는 후드티 중에 하나고, 양기모라서 되게 되게 두툼하고 뜨뜨 혀유 그래가지고 이미 또 팬미팅 때 사가신 분들 계실 텐데 맞죠? 그죠? <laughs> 그래서 요게 요번에 이제 샌드박스 스토어에서 아홉 시에 오픈을 합니다. 오늘 아홉 시에 오픈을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봐보셔요. 그냥 에, 원래 사만 사천 원인데 샌드박스 스토어 가입하시면 삼천 원 적립금을 줍니다. 그러면은 사만 천 원에 무료 배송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요 그냥 아유 뭐 살람 살고 말람 말고 그냥 좋아요. 그냥 맨날 내가 입는 거예요. 그냥 굉장히 우여곡절이 많았던 그런 후드입니다. 그 다음에는 또 요거 제가 자주 입는 후드 중에 하나죠. 폴로의 후드인데요. 이게 되게 신기한 게 패브릭 소재도 있고요. 진짜 나염도 있고요. 여러 가지 막 합쳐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독특한데 우먼 카테고리에서 구입을 한 것 같거든요. 예전에 구입했는데 아무래도 다리가 짧고 키가 좀 작다 보니까 기장을 긴 거 입으면 되게 애매하고 약간 코디할 맛이 안 나는 그런 몸이에요. 기장 짧은 거를 살짝 선호하다 보니까 요것도 굉장히 잘 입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굉장히 낙낙한 핏인데 This is Never That이라는 후드티예요. 근데 한번 빨아가지고 아 냄새가 취한다. 이 This is Never That 후드 같은 경우에는 낙낙하고 이렇게 뭔가 기모는 없어서 막 미친 듯이 따뜻하진 않지만 빳빳한 그런 소재거든요. 그래서 요 빳빳한 소재가 저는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 맛에 자주 입게 되는 후드티인 것 같아요. 주름도 많이 안 지고 요 빳빳한 소재가 어차피 롱패딩 안에 넣어서 입는 거니까 단독으로 입기보다는 롱패딩이랑 같이 입어주면 굉장히 잘 어울리고 검은색이라 그냥 무난해서 손이 자주 가는 후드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후드티가 많이 없는 게요. 이제 두콩마켓에 다 팔았슈 그냥. 지 옷이 많이 없슈 그래가지고 그냥 너무 또 그러지 마요 그냥. 에? 몰라요 그냥. 아유 나는 또 요 말투가 또 잘라붙네 그냥. 아유 표준어가 좀. 그 다음에 <laughs> 제가 이거 제주도 갔을 때도 입고 여기저기서 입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STUSSY 후드티인데 뭐 STUSSY 직원은 나한테 그렇게 싸가지 없게 했지만서도 그냥 브랜드 자체는 미워하지 맙시다. 그래가지고 STUSSY 후드티도 되게 굉장히 이렇게 약간 유니크하잖아요. 이쪽은 분홍색이고 이쪽은 또 차콜색이어가지고 그 맛에 약간 입는 편이에요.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몰라요. 그냥 이렇게 해서 STUSSY 후드티도 되게 자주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새 빠진 브랜드 중에 하나가 와이케이라는 이 브랜드예요. 와이케이 중에 요 맨투맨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 와이케이 맨투맨 같은 경우에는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예쁘지만 요 안에 이제 셔츠랑 같이 레이어드를 해서 입었을 때 되게 귀엽고 조금 낙낙하지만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핏으로 다가오는 맨투맨입니다. 맨투맨은 또 아니지만서도 니트인데 이게 귀엽지 않습니까? 마크 곤잘레스라는 브랜드에서 구입한 니트인데요. 아, 나같이 대충 생겨서 너무 좋아. 그냥. 아이고, 몰라요, 그냥. 그래서 요것도 제가 진짜 요즘에 자주 입고 있는, 약간 웃는 것 같으면서도 그냥 안 웃는 것 같으면서도 그냥 아이고 매력 있어요 그냥. 요렇게밖에 없이. 왜냐면 다 팔았슈 그냥. 두콩마켓에서 다 팔아서 나도 옷도 없슈. 조만간 같이 쇼핑해요 그려요. 알았죠? 예. 감사하고요. 그 우리 베리영 후드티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제 뜨면은 내가 링크 이렇게 남겨놓을게요. 그래요 그냥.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